안녕하세요. 초등 육 학년 코딩 교육 오 회차 마이크로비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엔트리를 배웠죠? 프로그램의 기초적인 개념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치기 소년 이야기에서 서로의 대화가 오가며 순차적으로 실행되죠? 프로그램을 순차적으로 코딩했다고 표현할 수 있어요. 동일한 코딩 블럭이 반복되면 반복문을 사용하여 코딩 분량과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 조건문은 어떤 특별한 조건이 되어 있을 때만 실행하는 명령문이에요. 신호 보내기와 신호를 받았을 때에는 다른 오브젝트에게 명령을 보내고 받을 때 사용해요. 오늘 배울 내용은 마이크로비트가 무엇인지와 코딩 저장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해요. 마이크로비트가 무엇일까요? 프로그램이 가능한 작은 컴퓨터로 이천십오 년 영국 비비씨사와 협력사들이 공동 개발했어요. 비비씨는 영국 방송사인데 여러분의 코딩 교육을 위해 작은 컴퓨터를 만들었답니다. 그 구성을 살펴볼까요? 마이크로비트의 앞면이에요. 엘이디는 밝기 조절이 가능한 스물다섯 개의 매트릭스로 구성되어 있어요. 광 센서 역할도 한답니다. A 버튼, B 버튼, 프로그램이 가능한 버튼들이에요. 그 다음에, 어, 외부 하드와 연결하는 아이오핀 부분, 그 다음 외부랑 연결할 때 전원을 공급하는 부분이에요. 뒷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비 소켓, 여러분이 컴퓨터와 연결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해요. 상태 표시 램프, 컴퓨터에 있는 내용을 마이크로비트로 저장할 때 깜빡깜빡 거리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재시작 버튼, 리셋 버튼이에요. 배터리 소켓, 컴퓨터와 분리하여 건전지를 연결할 때 사용해요. 마이크로 컨트롤러, 메모리를 내장하고 있고 온도 sensing이 가능해요. 가속도, 나침반 센서, 속도 변화, 자기장 방향 등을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우리가 마이크로비트를 코딩하는 메이크코드 접속하는 방법 같이 배워보도록 해요. 메이크코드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크롬 웹브라우저가 있어야 해요. 크롬이 없는 친구들을 위해 잠깐 크롬 설치 방법을 설명할게요. 여러분이 인터넷을 할 때에 사용하는 익스플로러를 실행해 봅시다.
검색창에 크롬 이라고 쓰고 엔터를 누르세요. 검색 결과 구글 크롬이라고 나오죠? 선택. 그럼 크롬 다운로드 버튼 생기죠? 선택. 실행 버튼 누르고 어, 벌써 설치가 끝났습니다. 크롬을 다 같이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이크코드 접속하려면 주소 표시줄에 한글로 메, 메이크 코드 입력하고 엔터. 검색 결과 첫 번째 거 누르게 되면 여러분이 코딩할 수 있는 메이크코드에 접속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언어 선택을 통해 한국어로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 눌러서 언어 선택 한국어 입력하게 되면 어, 여러분의 메뉴들이 한글로 바뀝니다. 메이크코드 편집기에 들어가서 간단한 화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프로젝트에 가면 네, 선생님은 일단 연습이라고 입력하고 Create 만들기 버튼을 누르도록 할게요. 자, 화면 구성은 여러분이 엔트리에서 많이 배웠듯이 코딩과 관계되는 코딩 블럭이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코딩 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코딩을 할 때 이쪽으로 드래그를 하면 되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선생님 수출력 삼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코딩한 결과를 그때그때 확인할 수 있는 시뮬레이터 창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 아래 부분은 파일 저장하는 버튼, 그 다음에 내가 했던 거를 이전 단계로 가는 이전 상태 버튼, 그 다음 블럭을 크게 또는 작게 할 수 있는 블럭 버튼들이 있습니다. 문자열과 이모티콘 출력하는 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보기를 통해서 잘 관찰해 보도록 합시다. 처음에 숫자 삼, 이, 일이 출력되고 그 다음에 스카이 비행기 모양이 나옵니다. 다시 스카이 비행기 모양이 출력됩니다. 자, 알고리즘을 생각해 볼까요? 시작했을 때 숫자 삼, 이, 일이 출력했고 스카이 비행기 모양이 반복해서 출력이 되었어요. 같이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코드 화면으로 왔나요? 미리 보기를 생각해 보면서 시작했을 때 어떤 코딩 블록이 왔었죠? 그렇죠. 숫자 삼, 이, 일이 출력이 되었죠. 기본에 가보면 수출력이 있습니다. 수출력에 삼, 다시 수출력 이, 수출력 선택하고 숫자 쓰고, 그래서 시뮬레이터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는 어, 문자열 스카이가 출력이 되었죠. 문자열 출력 누르고 선택하고 스카이를 입력하면 됩니다. S K Y. 그 다음 비행기 모양이 나왔었죠. 엘이디 출력을 드래그해서 갖다 놓고, 자, 선택되는 하얀 선이 빨갛게 출력이 되는 거죠. 다시 누르면 없어지고 다시 누르면 생기고, 그래서 비행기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이, 일, 그 다음에 스카이, 비행기가 출력되죠? 네, 그런데 비행기 다음에 꼬리가 생겨서 스카이랑 연결되는 듯한 느낌이 들죠? 이 부분 깔끔하게 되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기본에 가게 되면 네, 맞아요. 엘이디 스크린 지우기 블럭이 있죠? 이 블럭을 비행기 다음에 갖다 놓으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비행기 다음에 스카이가 연결되지 않고 또렷하게 표현이 되네요. 이렇게 엘이디 스크린 지우기는 엘이디를 꺼서 깨끗하게 하는 기능을 한답니다. 그 다음 감정을 표현하는 이모티콘 출력하는 걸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없는 블럭 지우는 방법은 선택해서 왼쪽으로 갖다 넣었을 경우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왔을 때 우리가 지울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해볼까요? 네, 잘했습니다. 자, 지금 감정을 표현한 이모티콘이 어디 있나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아이콘 출력 이 부분이 여러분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이모티콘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 전에 여기 보면 무한반복 실행 드래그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콘 출력이 선생님은 두 개가 더 필요해서 오른쪽부터 눌러서 복사 갖다 놓고 다시 오른쪽 눌러서 복사 갖다 놓고, 선생님은 롤러스케이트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롤러스케이트를 타며 룰루랄라 행복해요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해보도록 해요. 자, 역삼각형을 누르면 여러 가지의 이모티콘을 찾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 세 번째 줄 끝에 보면 롤러스케이트가 있죠. 그 다음 자, 룰루랄라를 팔분음표로 표현하고 싶어요. 그 밑에 밑에 쭉 내려오면 어, 팔분음표가 있죠. 그 다음 행복해요는 스마일 표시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함 되어 있네요. 한번 시뮬레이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잘 되었어요. 근데 너무 빠르죠? 그래서 빠른 거를 조금 천천히 하도록 코딩해 볼게요. 여러분이 엔트리에서 배웠듯이 기본에서 가보면 쭉 아래로 내려가 보면 그렇죠. 일시중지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일시중지 드래그해서 자, 백 밀리세컨드를 했는데 이것도 너무 빨라서 일 초로 누르도록 할게요. 오른쪽 눌러서 복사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복사 한번 확인해 볼까요? 롤러스케이트를 타며 룰루랄라 행복해요. 여러분도 이모티콘을 통해서 여러분의 감정을 재미있게 표현해 보도록 하세요. 이제 마이크로비트에 저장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기 전에 컴퓨터와 마이크로비트를 연결하는 방법을 같이 배워보도록 해요. 컴퓨터와 마이크로비트를 연결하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오 핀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오 핀 케이블과 마이크로비트 유에스비 커넥터와 연결합니다. 두 번째, 오 핀 케이블과 컴퓨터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합니다. 친구들, 롤러스케이트를 타며 룰랄라 행복해요 코딩한 것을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코드 화면으로 가봅시다. 컴퓨터와 마이크로비트를 오 핀 케이블로 연결했나요? 그럼 다운로드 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해요. 파일 이름 이모티콘 출력하기 옆에 파일 저장 버튼 누르면 다운로드 옆에 폴더 열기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이런 창문이 뜹니다. 그래서 제목이 나오죠? 이모티콘 출력하기, 마우스 오른쪽에서 보내기. 마이크로비트가 연결되어 있을 때에는 이렇게 마이크로비트로 영어로 뜹니다. 왼쪽을 누르게 되면 마이크로비트로 저장합니다.
자, 그러면 저장이 완료되면 마이크로비트에 여러분이 코딩한 롤러스케이트를 타면 룰루랄라 기분이 좋아요가 나오게 됩니다. 자, 다운로드한 결과를 볼까요? 롤러스케이트를 타며 룰루랄라 행복해요. 아이콘이 출력되었습니다. 아주 참 잘했어요. 장치 페어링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게요. 장치 페어링이란 마이크로비트 개발 환경과 마이크로비트를 맞춰주는 것입니다. 어렵죠? 다시 쉽게 이야기하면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두 개의 장치를 연결해 주는 것이랍니다. 장치 페어링을 통해 소스 파일을 마이크로비트에 직접 전송할 수 있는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럼 장치 페어링하는 방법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자, 메이크코드에서 장치 페어링하는 방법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옆에 점점점 선택, 장치 페어링, 장치 페어링. 자, 첫 번째 영어로 써져 있는 거 선택하고 연결하면 되는데 여러분과 선생님이 영어가 다를 수도 있어요. 연결. 장치 페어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후로 다운로드를 누르게 되면 마이크로비트에 직접 전송이 됩니다. 이 방법이 안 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이전에 설명했던 다운로드 방법을 사용하게, 사용하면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메이크코드 접속하는 방법 기억나나요? 네. 바탕화면에 크롬을 실행하고 주소 표시줄이나 검색창에 메이크코드 입력하고 그 다음 검색된 결과에서 첫 번째를 누르면 접속이 되었죠. 다음 코딩 블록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시작하면 실행은 처음 시작할 때 한 번만 실행을 하고 무한반복 실행은 계속 반복적으로 실행할 때 사용한답니다. 네, 수고 많았어요.